미리 보는 띠별운세 구월 소띠 전체 운세는 특히 연애운의 길조가 있으니 연인과의 관계가 더욱 깊어질 수 있겠습니다. 이때는 사소한 말과 사소한 행동 하나만으로 다툼이 발생할 수 있겠으나 금세 다툼이 해결되고 오히려 관계가 더욱 깊어질 수 있으니 걱정할 것이 없겠습니다. 부부간의 관계 역시 마찬가지라 할 수 있으나 자녀 문제로 다툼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좋겠습니다. 연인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이외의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좋은 일이 발생할 수 있는 시기이니 이 기회를 잡아 더욱 사이가 돈독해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 그렇지만 사소한 오해가 발생할 수 있는 시기이니 상사에게 억울한 일로 책을 추궁받게 될 수도 있겠습니다. 재물운은 호조를 띠는 시기이므로 횡재수 역시 들어올 수 있어 로또를 시도하기에 알맞고 사업상의 계약을 추진하기에도 알맞은 시기라 하겠습니다. 손에 쥐는 돈이 많겠으니 돈 문제에 관해서는 걱정할 일이 없을 것입니다. 학업운도 좋은 시기이니 공부를 효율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. 자신이 공부할 일이 없다면 자녀가 학업에서 뛰어난 성적을 가지고 가정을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. 건강운 역시 호조를 띠고 있으니 어렵게 생각할 일이 없고 집안에만 머무르는 것보다는 밖으로 나가 활동적인 일을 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. 당신의 앞길에 행운이 깃들기를 바랍니다. 행복하세요.